행복한 아침입니다. 이월 십일 일 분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신명기 이십사 장 칠 절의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만일 어떤 사람이 자기 동족인 이스라엘 사람을 유괴하여 그를 노예로 부리거나 팔면 여러분은 그 유괴범을 처형하여 여러분 가운데서 이런 악을 제거하십시오. 사람을 유괴하여 노예를 삼거나 개인적인 이익을 취하기 위해 하는 모든 행동은 사형에 해당하는 죄가 된다고 분명히 언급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무엇보다 개인적인 자유를 귀중하게 여기십니다. 모세 당시에는 노예 제도가 일반적으로 시행되고 있었지만 그것은 노예 자신뿐 아니라 하나님과 사회에 대한 용서할 수 없는 죄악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에게 주어진 법들은 이런 제도를 폐지할 목적으로 주어진 것입니다. 당장은 한꺼번에 바꿀 수 없을지라도 하나님의 뜻이 전달되고 이스라엘로부터 개혁하여 온 세상에 퍼져나가기를 바라셨습니다. 개인의 권리와 품격을 침해하는 일들은 어떤 경우를 막론하고 주의해야 하며 이것은 기본적으로 하나님의 뜻과 일치하지 않는 것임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